부탁이에요.
그렇게는 안 돼, 루나.
어째서요? 저한텐 이제 시간이 없어요. 남은 시간 동안 전 노래하고 싶어요. 한시라도 빨리 H 오빠한테 전하고 싶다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아.
네?
노래냐 생명이냐가 아니라 살기 위해서 노래하고 노래하기 위해서 사는 거야.
매니저 언니.
응. 프리스 선생님, 어떻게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루나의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때까지만이라도요.
프리스 선생님, 부탁이에요.
루나, 조금만 시간을 주겠니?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나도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진 도와주고 싶어. 이건 네 인생이니까. 네가 원하는 길을 걷게 해주고 싶어.